안녕하세요, 피커TV입니다. 세계의 관심을 끌었던 G20 회의에서 미국, 일본, 중국 간에 있었던 일들과 트럼프 대통령이 G20 회의 이후 세계의 관심을 한국으로 집중시킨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G20 회의의 공동성명은 공정한 무역을 강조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19개국 정상들은 반보호무역주의를 주장하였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반대로 2년 연속 이러한 내용은 빠졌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G20 회의에서 의장국인 일본이 회의 내내 미국 눈치만을 볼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트럼프 대통령이 26일 일본으로 향하면서 미일 안보조약에 대한 불만을 표출한 것도 한몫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날 트럼프는 만약 일본이 공격받는다면 미국은 제3차 세계대전에 맞서 싸우겠지만 미국이 공격받으면 일본은 전혀 도와줄 필요가 없다. 그저 소니TV로 미국에 대한 공격을 지켜볼 수 있다라고 말하였는데요. G20 이후에도 미일 안보조약에 대해 불평등한 합의라고 하면서 조약을 파기할 의향은 없으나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고 전달했다라고 전하였습니다. 일본 내에서는 의장국인 일본이 미국 눈치만 보느라 역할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였다는 비판들이 나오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의 무기 판매와 통상협상을 유리하게 이끌려는 의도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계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었던 미중 간의 정상회담은 무역전쟁 휴전이라는 내용으로 합의하였다고 전해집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3,500억 달러 상당의 중국 상품에 추가 관세를 부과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였고, 화웨이에 내린 조치에 대해서도 미국 제품을 이제부터 살 수 있도록 인정하겠다라고 강조하며 제재를 해제할 수 있다는 뜻도 시사하였는데요. 단 화웨이에 있어서 보안 및 안전에 문제가 없는 장비와 설비들은 팔아도 좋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어 트럼프는 미국의 위대한 농부들과 애국자들에게 중국이 돈을 쓸 것이다 라면서 중국이 감축했던 미국산 농산물 구매를 다시 할 것이라고 하였고, 시진핑 주석과 아주 좋은 만남을 가졌고 훌륭했다. 우리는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회담 전날 비공개 회동에서 미중 간의 타협점을 모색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외에도 많은 이야기가 오고 갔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G20 회의는 시시하게 끝나갔고 미일 간 미중 간에도 무엇인가 모를 허전함과 함께 회담이 끝나가는 가운데 트럼프는 세계의 이목을 한국으로 집중시켰습니다. 이날 트럼프는 문 대통령에게 다가와서 자신의 트윗을 봤느냐고 물어보며 함께 노력해보자 하며 엄지척을 하였는데요. 내용은 시진핑 주석과의 회담을 포함한 매우 중요한 미팅 후에 문 대통령과 함께 한국으로 향한다. 북한 김 위원장이 이걸 본다면 나는 국경 DMZ에서 만나 악수하고 인사하고 싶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북한도 흥미로운 제안이라며 의외로 빠른 반응을 내놓았었습니다.
그가 깜짝 트윗 발언을 한 건 G20 회담 마지막 날인 29일 아침 미국 시간으로 28일 금요일 저녁 7시경이었는데요. 트럼프는 예전 TV프로 진행자였던 실력을 살려 미국 시간 금요일 밤 황금 시간대에 제3차 북미회담이라는 초대형 흥행카드를 던진 것입니다. 발표 전날 27일 미국에서는 민주당 대선주자 1차 TV토론이 열렸었고 이번 TV토론은 1810만 명이 시청할 정도로 열기가 뜨거웠었는데요. 트럼프는 반대 정당인 민주당에 대한 열기가 올라가자 북한 카드를 꺼내 이에 제대로 반격을 가한 것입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트럼프는 DMZ 방문에 있어서 국경에 대해 이야기할 때 DMZ를 국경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 아무도 통과하지 못한다, 이것을 진짜 국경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말하였는데요. 일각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은 그가 추진하는 멕시코 국경장벽 수립을 위해 연방 예산 약 25억 달러를 재할당받기를 원했는데 이를 미국 지방법원이 가로막자 이 때문에 진짜 국경이 무엇인지 보여주려는 것이 아니냐는 발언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오늘 만남 자체가 중요한 일이고 역사적인 일이라고 생각한다. 지금 굉장히 좋은 길로 나아가고 있다라고 하면서 김정은을 미국으로 초대하였습니다. BBC, CNN 등 외신에서도 일면을 장식하면서 이번 북미회담을 전설적이고 역사적인 날이었다고 보도하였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과 북핵 문제에 관한 회담 재개도 약속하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당초 2분 정도로 예상했던 회담이 1시간가량 이어졌었는데요. 트럼프는 이번 깜짝 북미회담이 새로운 돌파구가 아니라 더 큰 무엇인가의 추진력을 줄 수 있다고 하면서 지금의 한 걸음이 중요한 단계라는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이번 역사적 방문을 계기로 한반도의 비핵화와 평화가 좀 더 빠르게 다가오기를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